지, 지, 됐지? 안 됐어. 지, 지, 지.
근데 안 돼. 어? 이거 와, 어, 몇 개야?
우리 저기 와.
빨리 끝내.
내가 봤을 때 아니야, 이길 거야. 이거 이길 거야, 이거 이길 거야. 이길 거야.
어?
어? 이길 거야.
쟤, 쟤, 너 이거 참.
아,
수범이 형 위에서 뛰는 거야.
나, 나, 나 이 번.
나 이 번.
수범이 형 뭐?
야, 몰라, 몰라. 축구 모르는 거야.
경기해, 경기해.
공은 누구 누구로? 그렇죠. 포기하면 안 돼. 말만 말만 그런 거야.
여기 수범이 형 하고 형 왔으면 우리 딱 되지, 딱 되는데.
몰라. 한골 한골 먹으면 우리 바뀔 수도 있어.
아니 근데 먹어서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나 형 있으면 진짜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그래, 화이팅!
어, 어, 좋아. 쏘리 쏘리.
이길 수 이길 수 있어.
해, 해.
차고 정말 가만 안 써.
어? 소리 나지 않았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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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아, 맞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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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소리 나는 거 아니야? 봤는데 아니라고 하셨어.
아, 끝까지 무게야지 그냥.
아, 맞았어?
맞아.
찬거 아니야 너?
아니야.
나가라. 됐어! 됐어! 마무리! 바로 왼발 마무리! 와, 진짜. 진짜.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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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야, 아쉬움 버려. 아쉬움 버려.
네. 어, 해봐. 어예. 어예.
망했다, 망했다, 망했다. 어. 통짜가 두 개나 놓쳤네. 아, 씨발.
좋아. 하나 또 해.
아빠 가자, 아빠 가자. 앞에서 하자, 앞에서.
가, 이제 가. 가! 가자, 가자, 가자. 가! 가! 아이씨.
진짜. 헤이. 알았어.
헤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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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가 혼자 넘어진 거야.
오케이, 오케이. 천천히, 천천히 알았어.
알았어. 좋아, 지금 힘만 밀어주고. 야, 근데 뭐
연기 좋았어.
해결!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아!
안 보여, 안 보여.
그렇지.
일로 와, 뭐해 너?
야, 꼴찌가 존나 없네? 이거 어디 있었어? 거기 있었어?
열렸다, 열렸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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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씨, 이렇게 여기 가서 쳤단 말이야?
야, 정면수야.
야, 세줬는데.
보였어, 안 보였어?
어? 아, 보였어.
야, 교체.
저 토끼가 벗기를 읽고 있더라고.
됐어, 됐어.
거기서 끝나면은 먹히는 거예요.
거기서 끝나면 먹히는 거야.
아.
아.
아, 야, 골대 앞에 좀만 집중하면 돼.
뭐? 바로 간다. 머리, 아우 씨.
야, 머리가 안 되고.
짧아, 짧아.
이양이요?
아, 뜨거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 그쵸.
많이 쳐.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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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영현이 말하고 상도 말하고 국면 온다 얘기하고 해야지. 미리 줘, 미리. 그래.
야, 씨발 머리 뛴 거 아니야?
어, 나, 나, 나.
야, 나 머리 들어갔던 거 아니야?
아, 머리 어떻게 그 머리를 가지고. 야, 신혼부 하기로 해? 우리?
안 될 거야, 뭐야?
아, 그래,
아, 이 돼지 새끼들.
공간이 없네, 공간이 없어. 가야 돼, 가야 돼.
아, good. 나가봐.
야, 영영, 영영. 아, 홍규돼지랑 청소돼지가 사이가 갑자기 존나
어, 한 골은 넣어야 돼. 한 골은 넣어야 돼.
아, 진짜?
아니, 안 된다고 우리가.
아,
아. 야, 아빠, 아빠 앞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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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서 하자, 앞에서 하자. 앞에서 하자. 앞에서 하자, 앞에서 하자.
형 그냥 슬슬 물고 나와줘요. 내가 봤을 때 이거 같이 안 하면은 없어.
야, 가, 이제 가, 이제 가.
아, 우리가 개인기가 안 돼서.
아, 아우!
몇 였는데?
아니, 새끼. 아, 봤는데. 왼쪽, 왼쪽.
보자, 가보자.
그렇지. 아.
내려.
그렇지. 안 다치게.
옆에, 옆에.
어우 씨.
아, 이거 창고인데 창고. 아. 마음이 존나 급하네. 아 씨.
내가 할게.
네. 아, 씨. 어, 뭐야? 아, 이 지금 어려운 게 나오네 이게. 존나 쫄리는데.
야, 뒤에
아, 가, 가, 셋이야.
안 왔어.
와! 됐어, 됐어. 하나만 더 해보자. 하나만.
병인 거야, 장산 병인 거였어.
하나만 더, 하나만 더. 세트 하나, 세트. 어, 키퍼.
하나, 하나,
키퍼 바꿔야 돼.
어, 줘, 다시
줘 빨리.
한거 같은데?
빨리 줘.
야, 누구 누구지?
나 내가 할게 내가.
이거 뭐야? 해?
떴어, 떴어.
여기 아, 저거 뒤지네.
간다.
빨간색 해요?
그래, 화이팅!
야, 성기 세탄 아니야?
야, 잠깐만.
나와 나와.
나이스.
아니, 저 말하고 있잖아.
아, 너 지금 많이 걸렸다. 야, 너 많이 걸렸어.
아니잖아요.
아니, 저거 해냐고
정신 어떻게 차리는 거야? 그 실력이야.
사 대 일, 사 대 일.
뭐야? 아, 예?
나 하나, 나 하나.
때려 때려 때려.
해.
와. 야, 안 내려와? 야, 야, 안 내려와?
새끼야. 야, 우리 야 계속 대화 시도해. 대화 시도해.
야, 잠깐만, 야. 잠깐만, 잠깐만. 근데 왜 우리 골키퍼 안 바꿔?
누가
아까 장사 놀잖아.
아, 나 못 들었어.
그래. 야, 사 이야, 사 이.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자,
야, 자, 자, 자,
우리 거잖아. 우리 거잖아, 개새끼들아. 우리 하나 먹어.
야, 내 거야. 많이 가, 많이 가.
오, 좋아. 없어, 없어.
저기.
가, 가, 가.
바로 차.
아, 씨발.
아, 미안, 미안.
야, 빨리 가. 아이고, 빨리 줘요. 우리 아무것도 안 어떡해.
아, 뭐야? 공이 휘었어. 씨. 아, 존나.
안돼, 들어가야 돼.
아, good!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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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우와.
좋아, 민재, 좋아, 민재, 좋아.
화이팅! 집중, 집중!
여기 진짜 이거
장수 이거. 이거.
이거 됐다.
아, 아, good! 아, 안 보여.